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한 끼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을 지켜주는 중요한 힘이 되지요. 그 중에서도 계란은 시니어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음식입니다. 저도 한때는 달걀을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60을 넘으면서 깨달았죠. 같은 달걀인데도 내 심장을 위협하고 위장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요. 달걀은 여전히 훌륭한 음식입니다. 그러나 방법과 타이밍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달걀을 어떤 방식으로 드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82세가 된 현역 의사입니다. 지난 55년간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그분들의 삶과 죽음을 함께해 왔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노년까지 인생의 모든 순간을 의료진으로서 지켜봤죠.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은 거창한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아주 작고 일상적인 습관들이 쌓여서 우리 인생을 좌우한다는 것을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논란이 많은 음식 하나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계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아마 매일 아침 계란을 드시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먹어도 될까요? 콜레스테롤 수치는 괜찮을까요? 혈관이 막히는 건 아닐까요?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환자가 있습니다. 김순례 할머니였습니다. 78세이셨는데 정말 건강관리에 열심이셨어요. 매일 아침 삶은 계란 2개씩을 20년간 드셨죠. 완전식품이니까 많이 먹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지셨습니다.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응급실에서 만난 그분의 첫 번째 말씀이 지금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몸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좋다고 알고 있는 것들이 때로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제가 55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90세, 100세까지 사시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적당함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 정기검진 오시는 94세 박정순 할머니가 계세요. 이분은 매일 아침 계란 반 개만 드세요. 딱 반 개요. 왜 반 개만 드시냐고 물어봤더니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젊을 때는 하나 먹어도 괜찮았는데 나이 드니까 몸이 달라지더라고요. 소화도 잘 안 되고 속도 더부룩하고. 그래서 반 개만 먹으니 딱 좋아요. 94세에도 혈압 정상, 콜레스테롤 수치 정상, 혈당도 안정적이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하루에 계란 2개가 좋다고 말씀하시지만 아침에 어떻게 드시느냐가 중요합니다.
삶은 계란, 구운 계란, 계란 프라이, 날계란 등 선택지가 다양하죠. 먼저 계란에는 눈 건강을 지켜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피로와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계란 속 콜린과 레시틴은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좋습니다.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머리가 더 맑아지고 기억을 저장하고 꺼내는 능력도 향상됩니다. 계란은 단백질도 풍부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오전 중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결과 체중 관리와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입니다. 반대로 계란을 아예 끊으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무서워서요. 하지만 이분들에게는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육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거예요. 계단 오르기 힘들어 하시고 넘어지기 쉬워지시고요. 제가 기억하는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72세 이철수 어르신이셨습니다. 당뇨가 있으셔서 식단 관리에 특히 신경을 쓰셨죠. 그런데 혈당이 자꾸 불안정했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계란 프라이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밥을 드시더라고요. 어르신, 계란을 먼저 드시지 마시고 채소부터 드셔보세요. 그리고 계란은 삶아서 드시고요. 이렇게 순서와 조리법만 바꿨는데 3개월 후 혈당이 놀랍도록 안정됐습니다. 계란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소화와 영양 흡수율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생각하신다면 삶은 계란이 가장 좋습니다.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 칼로리와 지방이 낮기 때문입니다. 구운 계란은 단백질이 조금 더 단단하게 결합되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지만 고소한 맛 때문에 선호하는 분도 있습니다. 소화가 약한 분들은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분은 75세 김영희 할머니였어요. 계란을 너무 좋아하셔서 하루에 3개씩 드시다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죠. 할머니, 계란을 좋아하시면 하루 걸러 하루씩 드셔보세요. 대신 드실 때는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채소와 함께요. 이분도 6개월 후에는 소화도 잘 되고 오히려 더 건강해지셨어요. 계란만 먹으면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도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C와 일부 무기질입니다. 피망, 키위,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채소와 과일 그리고 김과 함께 드시면 균형 있는 아침 식사가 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음식도 맞춤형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60대에 좋았던 것이 70대에도 80대에도 똑같이 좋을 수는 없어요. 60대 초반이시라면 일주일에 5개에서 6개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
단 다른 음식과 균형 맞춰서요. 70대가 되시면 일주일에 3개에서 4개 정도로 줄여보세요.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80대 이상이시면 일주일에 2개에서 3개면 충분합니다. 대신 양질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82세이지만 일주일에 4개 정도 먹습니다. 평생 의사로 살면서 몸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조금 더 드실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 실제 식습관을 공개해 드릴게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일주일에 딱 두 번만 계란을 먹습니다. 월요일에는 반숙으로 삶은 계란 하나를 시금치나물과 함께 먹어요. 목요일에는 계란찜을 만들어서 브로콜리와 함께요. 그리고 꼭 지키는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공복에는 절대 안 먹습니다. 밥이나 채소를 먼저 먹고 나서요. 둘째, 기름에 튀기지 않습니다. 삶거나 쪄서만 먹어요. 셋째, 계란만 먹지 않고 다른 영양소와 함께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82세까지 현역으로 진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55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가장 흔히 보는 실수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는 매일 먹는 것입니다. 몸에 좋다니까 매일 먹어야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위험합니다. 특히 70대 이후에는 소화 부담이 커져요. 두 번째 실수는 공복에 먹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계란부터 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러면 콜레스테롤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실수는 기름에 튀겨 먹는 것입니다. 계란 프라이, 계란말이 맛있죠. 하지만 나이 든 혈관에는 부담이 됩니다. 네 번째 실수는 혼자만 먹는 것입니다. 계란만 덜렁 먹으시는데 이러면 영양 불균형이 생겨요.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뭘까요? 올바른 방법 첫 번째는 일주일에 3번에서 4번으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매일보다는 격일로 또는 이틀에 한 번씩요. 올바른 방법 두 번째는 식사 중간에 먹기입니다. 밥 한 숟가락, 채소 몇 젓가락 먹고 나서 계란을 드세요. 올바른 방법 세 번째는 삶거나 쪄서 먹기입니다. 기름 없이 조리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올바른 방법 네 번째는 채소와 함께 먹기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어떤 채소든 좋아요. 지난 한 달 동안 제게 찾아오신 환자분들 중에 인상 깊었던 분이 계세요. 69세 최영수 할아버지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퇴직 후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을 쓰셨는데 매일 아침 계란 2개를 꼬박꼬박 드셨어요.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서요. 그런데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간 걸 발견하셨죠. 그때 저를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나쁜 거 하나도 안 먹고 몸에 좋다는 계란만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나요?
그때 제가 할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나이에 맞게 드셔야 해요. 일주일에 3개로 줄이고 채소와 함께 드시라고 했더니 3개월 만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아, 그동안 너무 욕심을 부렸구나. 적당히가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또 다른 환자분도 계세요. 73세 박미자 할머니인데 반대로 계란을 아예 끊으신 분이었어요. 콜레스테롤이 무서워서요. 그런데 6개월 후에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걷기가 힘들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계란을 아예 안 드시면 안 됩니다. 일주일에 2번 정도는 드셔야 해요. 대신 조리법을 바꿔보세요. 기름에 튀기지 말고 삶아서 드시고 채소랑 함께 드시라고 했더니 한 달 만에 걷는 게 훨씬 편해지셨어요. 노년층에게 단백질 섭취는 필수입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계란이 싫으신 분들은 국물에 계란을 풀어 드시거나 고등어, 두부, 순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으로 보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혈관과 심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균형이 중요해요. 너무 많이도 너무 적게도 아닌 딱 내 나이에 내 몸에 맞는 적당한 말입니다. 제가 82년을 살아보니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균형이더라고요. 일도 적당히, 인간관계도 적당히, 음식도 적당히, 운동도 적당히. 이게 장수의 비결입니다. 젊을 때는 열정적으로 뭐든지 많이 하려고 했어요. 하루에 환자 50명도 보고 밤새워 공부도 하고 그랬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달았어요. 꾸준함이 열정보다 중요하다는 걸요. 계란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2개씩 먹는 것보다 일주일에 3번 꾸준히 먹는 게 훨씬 좋아요. 그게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적정선이거든요. 요즘 젊은 의사들한테도 항상 말합니다. 환자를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의 나이와 생활 습관을 고려하는 거라고요. 70세 환자에게 30세 때와 똑같은 처방을 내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젊었을 때 좋았던 습관들을 나이 들어서도 똑같이 고수하시면 안 돼요. 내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그에 맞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저는 60대 때까지는 일주일에 6개씩 계란을 먹었어요. 70대가 되면서 4개로 줄였고 80세가 넘어서는 지금처럼 일주일에 3개 정도만 먹고 있어요. 처음에는 아쉬웠죠. 계란을 참 좋아했거든요. 하지만 몸이 편해지는 걸 느끼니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나이 드는 게 슬픈 일만은 아니에요. 젊을 때 모르던 지혜를 배우게 되거든요.
적당히 사는 법, 균형 잡는 법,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아는 법을요. 계란 하나로도 인생을 배울 수 있어요. 좋은 것도 과하면 해롭고 나쁜 것도 적당하면 약이 될 수 있다는 걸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본인이 본인 몸의 주치의가 되라는 겁니다. 의사는 도움을 줄 뿐이에요. 결국 본인이 본인 몸을 가장 잘 알아야 해요. 계란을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다면 양을 줄이세요. 소화가 안 된다면 조리법을 바꿔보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저도 82세가 되어서야 깨달았어요. 내 몸과 대화하는 법을요. 몸이 싫어하는 건 억지로 하지 않고 좋아하는 건 적당히 해주고요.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나이 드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대신 지혜롭게 늙어가는 법을 배우세요. 젊을 때의 습관을 고집하지 말고 지금 내 몸에 맞는 새로운 습관을 만드세요. 계란 하나도 이렇게 깊은 이야기가 있어요. 하물며 우리 인생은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있겠어요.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그 선택들을 조금씩 더 지혜롭게 해나가는 거예요. 82세까지 살아보니 후회되는 것들이 있어요. 젊을 때 너무 무리했던 것들, 몸의 신호를 무시했던 것들, 적당함의 중요성을 몰랐던 것들이요. 여러분은 저보다 더 지혜롭게 늙어가시길 바라요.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내 몸과 대화해 보세요. 내 나이에 맞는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이렇습니다. 아침 계란은 눈과 뇌 건강, 근육과 체중 관리에 도움됩니다. 삶은 계란이나 반숙으로 드시면 소화와 흡수율이 좋습니다. 계란만 먹지 말고 비타민C와 무기질이 풍부한 채소, 과일, 김과 함께 섭취하세요. 계란이 싫다면 두부, 국, 생선, 템페 등 다른 단백질 음식으로 보충 가능합니다. 계란 하나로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드셨다면 격일로 바꿔보시고 기름에 튀겨 드셨다면 삶아서 드셔보시고 혼자 드셨다면 채소와 함께 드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거예요. 저는 이런 작은 변화들을 통해 82세까지 건강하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게 살아갈 계획입니다. 제가 82년을 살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요. 계란은 공복이 아닌 식사 중간에 기름에 튀기지 말고 삶아서 그리고 채소와 함께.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나이가 든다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지혜를 얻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젊을 때 할 수 있었던 것들을 못한다고 해서 슬퍼하지 마세요. 대신 지금 내 몸이 원하는 게 뭔지 귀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 인생에서 꼭 기억해야 할 단 하나가 있다면 이겁니다.
적당함이 최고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내 몸에 대한 사랑, 내 가족에 대한 사랑, 내 인생에 대한 사랑 모두 적당함에서 시작돼요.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만 바꿔보세요. 매일 먹던 계란을 하루 걸러 먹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큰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거든요. 오늘 아침 한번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혹시 지금까지 너무 많이 먹었다고 자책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너무 안 먹어서 걱정되시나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82세인 제가 여전히 변화하고 배우고 있는데 여러분은 오죽하겠어요. 나이든 우리에게는 젊은이들에게 없는 특별한 힘이 있어요. 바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죠. 그 지혜로 우리 몸을 더 잘 돌봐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약속해 주세요. 본인을 너무 혹독하게 대하지 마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씩 나아지면 그걸로 충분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잘 살아가실 거예요. 저는 그걸 믿어요. 82세까지 살아보니 확신할 수 있어요. 계란 하나로 시작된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렸으면 좋겠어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전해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